메뉴 확인 먼저 하고 갈게요.
네.
불닭볶음면 엘에이.
불닭볶음면도 룸서비스로 시켜요?
저희 호텔은 트렌디한 음식이 많습니다.
혹시 아 잠깐 잠깐 얼마인지 한번 봐도 돼요? 불닭볶음면? 여러분, 불닭볶음면 얼마인 줄 아세요? 이만 삼천백사십 원. 다음은 엘에이 갈비 육만 천구백팔십삼 원.
네.
음료 두 개. 만 삼천 원. 만 삼천 원. 만 삼천 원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입니다.
실례하겠습니다.
엘에이 갈비 어디에 준비해드릴까요? 불닭볶음면 준비해드렸고요. 감사합니다.
오케이. 근데 이해됐어요. 엘에이 갈비가 육만 원인 거. 그들에겐 육천 원이겠죠 뭐.
<laughs>
<laughs> 네.